아브라함에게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믿음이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을 작동하는 것이죠. 모세에게서는 율법을, 다윗에게서는 은혜를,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심판 아래 있는 인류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역사로 보여주십니다. 믿음, 율법, 은혜 같은 하나님의 구원을 위한 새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심판으로 마무리되는 이 어쩔 수 없는 운명 속에서 도대체 어떻게 그 약속들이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책임 있는 해법이 우리에게 주어지는가? 그게 예수입니다. 구원이죠. 그러니까 예수의 오심과 그의 죽으심은 이 앞에 있었던 믿음과 율법과 은혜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사망을 자초한 우리의 운명을 방관하지 아니하시고 개입하여 하나님의 창조를 기억고 완성하시고 만다. 승리케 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승리하는 정도가 아니라 피조물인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이끄신다로 이제 예수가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오심, 예수의 죽음은 이 앞에 약속들이 심판밖에 남은 것이 없는 운명인 인류에게 구원이 될 수 있는가, 이렇게 얘기하죠. 아주 대표적인 성경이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찾아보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자리, 우리의 운명에 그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운명, 죽음, 우리의 피할 수 없는 운명에 그 아들이 들어오심으로 사망이 붙들어 놓을 수 없는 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사망 속에 들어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느냐? 사망을 없애는 거죠.
사망이 운명이 되지 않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에서의 사망이 부활로 가는 문이 되는, 이것이 일하는, 시작에서 얘기했듯이 예수님의 오심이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게 하여 초월적 개입, 한 번의 사건으로 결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에 걸쳐, 긴 역사에 걸쳐 인간의 정체를, 인간의 도전을, 인간의 그 시행착오를 우리에게 그 실상을 보이시고, 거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과 개입이 아브라함, 모세, 다윗 등을 통하여 주어지는 것과 이렇게 같이 그 역사 속에서 씨름을 하는 것 같이 보이다가 드디어 예수 안에서 그 하나님의 개입 약속들이 성취됩니다. 그것이 사망을 깨버리는 거예요. 사망은 죄, 죄의 값입니다. 아, 죄값이 사망인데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니죠. 그러니까 죄로 죽을 운명, 그런 세계를 하나님의 창조와 복된 지위를 분수, 불순종으로 인해 이렇게 판이 저주와 사망이 된 것 같이, 사망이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가 이제 왕노릇하겠다. 로마서 오 장이죠. 예수로 인하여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사망이 결국 운명인 자리에서 영생이 결국 운명인 자리로 세상이 바뀐, 판이 바뀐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예수님이 하신 일은 사망을 깨는 겁니다. 사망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망이 끝이 아니고 사망을 지나가죠.